여러분 안녕하세요. 일 분 창의 톡톡 시간입니다. 오늘은요, 지구와 달의 운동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지구는요, 스스로 자전을 하고 있습니다. 돌죠. 지구는 반시계 방향으로 서쪽에서 동쪽으로 돌고 있습니다. 그래서요, 태양을 떴을 때 동에서 뜨게 되는데요. 지구가 움직이는 것이지 태양이 움직이는 것이 아닙니다. 또 지구는요, 태양 주위를 일 년에 한 바퀴씩 도는데요. 그것을 지구의 공전이라고 해요. 지구는 태양 주위를 다시 마찬가지로 반시계 방향으로 서에서 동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구의 유일한 위성, 인공, 인공위성은 아니고요. 유일한 위성인 달은요, 어떻게 돌까요? 지구 주위를 한 바퀴 돌 때 이십칠 점 삼 일에 한 바퀴 돌고요. 하지만 달도 스스로 자전합니다. 달도 이십칠 점 삼 일 동안 달도 스스로 자전하기 때문에 우리는요, 신기하게도 달의 앞면만 보고 있어요. 달의 뒷면을 보지 못합니다. 그래서 달의 앞면에 보이는 무늬들이 나라마다 보이는 그런 무늬가 다르게 보인다고 해서, 어, 모양을 다르게 표현하지만 실제로는 동일한 모양을 가지고 나라마다 다르게 표현한 거예요. 우리나라는 어떻습니까? 절구에다가 토끼가 방아를 찍는 것처럼 느끼고 있죠? 다른 나라는 아름다운, 어, 그 여인이 이렇게 아름다운 목걸이의 모습을 하고 있는 것처럼 보인다고도 하고 있습니다. 다양하게 표현하고 있죠? 아무튼 달도 스스로 돌고 지구 주위를 도는 공전도 하고요. 지구도 스스로 도는 자전하고 또 하나는 한 바퀴 태양 주위 도는 공전한다는 걸 기억해 주세요. 어, 그런데 지구에서 봤을 때 달의 모양이 왜 바뀌는 걸까요? 사실은요, 달이 지구 주위를 돌 때요, 태양빛을 비추는 그 방향에 따라서요, 태양빛을 많이 반사할 때도 있고 적게 반사할 때도 있고 그렇습니다. 태양이 있고요, 달이 있고요, 지구가 있는 경우에는 태양 쪽에 달이 있기 때문에 낮에는 달을 볼 수가 없어요. 그리고 밤에도 태-, 달을 볼 수 없습니다. 왜냐고요? 달이 태양과 함께 같은 방향으로 뜨고 지게 보이기 때문이죠. 그럴 때 만약에 태양, 지구, 달이 여기 있을 때는요, 정반대이기 때문에 보름달이 보이는 겁니다. 태양빛을 다 반사해서 지구에서는 달을 볼 수 있고요. 또 하나는 밤 동안에 달을 가장 오랫동안 볼 수 있는 것이 다 보름달이에요. 왜냐면 이 보름달은 저녁 여섯 시에 떠서 다음날 아침 여섯 시에 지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태양의 반대쪽에 있는 달의 위치에 있을 때 보름달이고요. 그럴 때는 태양이 질 때 달이 뜨는 것이고 태양이 뜰 때 달이 지기 때문에 오랫동안 달을 볼 수 있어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추석에 보면은 보름달이 막 뜨잖아요. 그럴 때 보이는 달의 모습이 바로 그런 보름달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지구와 달의 운동은 좀 더 깊이 알아보기 위해 다음에 또 설명해 줄게요. 오늘 여기까지. 여러분 안녕!